안녕하세요. 마인드 토피넛입니다. 우리는 공감을 모두가 가져야 할 장점으로 여기지만 공감력이 과도한 사람에게 공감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과도한 공감력을 보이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감정을 완전히 흡수하면서 자주 불안과 우울 증상을 겪을 수 있죠. 이런 과도한 공감은 대인관계에서 불필요한 죄책감을 느끼게 하기에 한 사람의 정신건강에 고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공감에는 인지적 공감과 감정적 공감이 있습니다. 인지적 공감을 주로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관점을 이해하지만 감정을 전적으로 공유하지는 않습니다. 이와는 다르게 감정적 공감을 주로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부정적 감정을 전적으로 흡수하면서 정서적인 전염을 자주 경험합니다. 이런 감정적 공감이 자주 일어나는 사람의 경우 타인의 감정을 자신의 것보다 우선으로 여기면서 불안과 우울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먼저 인지적 공감은 타인의 감정이나 관점을 이해하면서 논리적으로 파악해보는 공감입니다. 인지적 공감은 주로 뇌의 전두엽과 관련된 고차원적 사고 과정입니다. 관점을 전환해서 상대방의 관점에서 감정을 이해해보고 이를 공감해주는 방식이죠. 반면 감정적인 공감의 경우 상대의 감정을 직접적으로 느끼고 공유하는 방식입니다. 상대의 고통이나 기쁨 역시 자기 감정처럼 고스란히 경험합니다. 주로 전두엽보다는 뇌의 변연계가 반응하면서 즉각적으로 본능적인 반응을 보이죠. 이런 공감을 감정적인 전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영화를 볼 때 슬픈 장면을 보면서 등장인물의 감정을 똑같이 느낄 때가 있죠. 우리는 이때 감정적인 공감을 주로 합니다. 지나치게 인지적인 공감만을 하는 사람은 너무 냉정하고 논리적으로 보이기에 관계에서 친밀감을 형성하기가 어렵습니다. 반면 과도하게 감정적 공감만을 하는 사람은 상대방의 고통을 과도하게 느끼고 흡수하기 때문에 정서적인 번아웃을 경험하거나 과한 불안이 일어나서 이유 없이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또 상대방의 감정을 내 감정으로 착각해서 객관성을 상실하기도 하죠. 심리학에서는 이런 이유로 업무나 공적인 상황에서는 객관적인 인지적 공감을 주로 활용하고 감정적인 위로가 필요한 사적인 상황에서는 감정적 공감을 주로 발휘하는 유연한 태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일반적으로 인지적인 공감과 정서적인 공감을 칠 대 삼의 비율로 하면서 전체의 삼십 퍼센트 정도만 감정적인 공감이 들어갈 때 현실 바탕으로 객관적인 상황을 보면서 동시에 상대와 감정적인 연결감을 유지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특히 과도한 공감을 하는 사람은 타인이 불편해서 투사하는 불안한 감정을 자기 감정으로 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때 무의식적으로 상대가 느끼는 감정을 나도 동일하게 느껴야 한다 라는 생각 때문에 다른 사람의 심리적 상태를 과도하게 흡수하고 반응하게 되죠. 이렇게 반복적으로 투사를 받아들이고 투사를 하면서 자신의 감정과 타인의 감정을 구분하지 못하는 악순환이 일어납니다. 결과적으로 감정적 혼란과 정체성 혼란까지 겪을 수 있죠. 다른 사람에게 과하게 공감하고 몰입하는 경우 자신의 정체성과 경계가 불분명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심리적 경계가 약한 상태에서는 자신과 타인의 감정을 잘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가족이나 친구, 다른 사람의 감정을 나의 감정처럼 느끼고 착각하기에 상대방의 고통이나 어려움을 무의식 중에 내 책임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감이 과도하게 일어나는 성향이라면 매사에 이 감정이 나의 것인가 상대방의 것인가를 스스로 물어보고 내 감정과 타인의 감정을 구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런 감정적인 전염과 과도한 공감에 고통받는 뿌리에는 어린 시절부터 양육자와 아이가 심리적인 경계를 명확하게 정하지 못해서 양육자가 어린아이에게 자기 감정을 과도하게 투사해온 경우가 많습니다. 주로 아이가 부모의 감정이나 스트레스를 감당하고 이를 해소하는 역할을 담당한 경우도 많죠. 결과적으로 자녀는 자기 감정과 부모의 감정을 잘 구별하지 못하게 되고 타인의 감정을 본능적으로 흡수하는 방식으로 생존하고 성장했을 수 있습니다. 이는 성인이 되어서도 타인의 감정에 쉽게 영향을 받고 자신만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죠. 때로는 부모가 감정적으로 일관되지 않거나 기복이 심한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는 부모의 상태를 파악해야 스스로 안전하다고 느끼기에 부모의 불편한 감정을 서포트하기 위해 감정에 매우 민감해지는 방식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기 감정은 억압하면서 타인 중심적인 행동을 하게 되죠. 이것은 아이에게 정체성 혼란과 과도한 감정적인 전염을 경험하게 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과잉 보호를 통해 자녀가 스스로 독립적인 선택을 할 기회를 주지 않으면 아이의 정체성이 확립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로 안정형 애착이 아닌 회피형 애착이나 불안정, 집착형 애착을 가진 경우 자녀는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상태를 겪게 되고 다른 사람의 감정을 자신과 동일시하면서 어떻게든 자신의 정체성을 찾고 안정되려 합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무의식적으로 타인의 부정적인 감정의 흡수가 쉽게 일어나고 과한 공감이 일어난다면 나의 것과 남의 것을 인식하고 분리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나의 문제가 아니고 상대방의 문제다 라고 선을 긋고 내가 이 감정을 느낀 이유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은 나의 삶이고 이것은 상대방의 삶이다. 이것은 상대방의 문제다 라고 경계선을 그어야 합니다. 또한 내가 원하는 것과 내 정체성을 이루는 것을 정확하게 규정하고 상대방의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 이것은 나에게 발생한 감정이 아니다 라고 인식해야 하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가 상대를 돕지 못한다고 해서 나쁜 사람이라는 죄책감을 느낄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상대방의 문제는 상대방이 스스로 해결할 때 진정한 의미가 있죠. 지나친 공감력을 가진 사람은 공감적인 죄책감을 느낍니다. 상대의 감정을 전적으로 공감하기에 무의식에서 이를 해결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죄책감을 느낄 수 있죠. 상대의 고통에 내가 기여하지 않았음에도 무의식적인 죄책감이 쌓이게 됩니다. 이것은 왜곡된 책임감으로 다른 사람을 돕지 않으면 나는 나쁜 사람이다 라는 내면화된 믿음에서 발생하죠. 이렇게 되면 가족의 우울증이나 가족의 실패를 자기 책임으로 느낄 수도 있습니다. 타인의 고통은 나의 책임이 아니다 라는 사실을 정확히 인식해야 하죠. 타인의 문제를 내가 해결해야만 한다는 과도한 책임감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자신의 정서적인 필요를 우선적으로 충족시키고 더 건강하고 객관적인 정체성을 확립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성취를 함께 이뤄나가면서 현실적으로 상대를 포용하고 도울 수 있습니다. 이런 죄책감이 정말 나에게 타당한가? 라는 실존적인 질문을 해야만 하죠. 때로는 인정욕구가 강한 사람도 과도한 공감이 일어납니다. 인정욕구가 강하다는 것은 자기 정체성이 불안정하다고 볼 수 있죠. 정체성이 확고할수록 인정욕구는 낮아집니다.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경계와 답이 확실하지 않기에 타인의 감정을 통해 자신을 확인하고자 하는 욕구가 커지죠. 다른 사람을 자신과 별개로 보지 못하고 감정적으로 과도하게 연결되는 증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나는 너의 감정을 공감하지만 그것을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지는 않겠다 라는 선언을 해야 하죠.
또 다른 특징은 구원자 컴플렉스 때문에 책임감이 과한 경우일 수 있습니다. 구원자 컴플렉스는 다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서 자신의 가치를 확인하려는 욕구에서 생겨납니다. 이렇게 되면 다른 사람을 돕고 구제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안게 되고 과도한 공감이 일어날 수 있죠. 타인의 고통이나 어려움을 내가 해결해야 하기에 감정적으로 소진되기 쉽습니다. 이런 구원자 컴플렉스가 생기면 내가 그들을 돕지 않으면 아무도 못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하거나 도움을 주면서도 상대방의 자유를 무시하고 내가 통제하려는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주로 자기 욕구를 무시하고 타인을 우선시하는 경우에 자기 정체성이 결핍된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의 가치를 타인을 돕는 행위를 통해서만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하거나 외부의 인정을 받기 위해 타인의 요구를 무리하게 충족시키려 하는 역동이죠. 그러면 왜 이렇게 과도한 공감이 이루어질까요? 공감이 과한 사람의 경우 자신이 과거에 겪은 감정적인 트라우마나 상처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타인의 고통에 과하게 반응하는 경우일 수 있습니다. 인간은 자기중심적인 성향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겪은 고통과 타인의 고통이 연결되면서 상대방의 감정을 자기 경험처럼 느끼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 때문에 타인의 고통을 자기 과거의 경험과 동일시하면서 감정적으로 과잉 동일시가 일어날 수 있죠. 심리학자인 칼 융은 이를 상처받은 치유자라는 개념으로 설명했습니다. 자신의 아픔을 치유하지 못한 채 타인의 고통을 다루려는 상태. 상처받은 치유자는 자신의 아픔을 상대에게 투사합니다. 타인을 도우면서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다는 면을 보면 긍정적이지만 자기 상처를 치유하지 못한 상태에서 상대방의 상처에만 집착할 때는 그 동기가 정말 타인을 위한 것인지 나의 상처를 채우기 위한 것인지를 객관적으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것이 전부 상대의 문제인지 아니면 내 문제를 투사한 것인지 의식화해보아야 하죠. 상대의 문제를 도와주는 과정에서도 상대방의 문제 해결 과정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필요 이상으로 집착하거나 개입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과도한 공감을 관리하기 위한 해결책으로는 먼저 심리적인 경계선을 정확하게 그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과 타인의 감정을 명확하게 분리하는 연습을 하고 타인의 문제는 타인의 문제다 라는 인식을 심으면서 내 책임이 아니다 라는 생각을 정확히 해야 하죠. 앞서 말했듯 타인의 고통은 나의 책임이 아닙니다. 감정적인 경계가 무너질 때는 대화를 중단하고 물리적으로 떨어져서 서로 거리를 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죠.
또한 도움을 주고 싶다면 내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의 한계를 명확하게 정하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부분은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음을 인정해야 하죠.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것을 현실적으로 인식해야 합니다. 또 공감과 이해를 명확하게 구분하고 내가 타인의 고통을 인지적으로 이해하면서 인지적인 공감을 발휘하되 그 사람의 감정을 과도하게 흡수하는 것은 오히려 상대를 돕는 데 필요한 객관성을 잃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죠. 상대방의 감정은 이해하고 수용하되 나 자신의 정체성과 나의 욕구를 희생하지 않는 균형 잡힌 공감의 연습이 필요합니다. 나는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다 라고 스스로를 격려하면서 타인의 문제를 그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타인을 믿어주어야 합니다. 모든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돕는 것이 현명한 해결책은 아님을 이해하고 현실적으로 도울 수 있는 선까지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지나친 공감에서 발생하는 죄책감은 심리적인 부담이 되어서 자기 자신의 성장을 억압할 수 있습니다. 나를 먼저 사랑하고 내 영역을 살뜰히 돌봐줄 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겨날 거라고 생각합니다.